조립도 분해도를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새 문서, 에이 쓰리 도면 양식 더블 클릭. View를 배치를 하겠습니다. 먼저 왼쪽에 시트 오른쪽 버튼 클릭을 하고 속성 클릭을 하겠습니다. 먼저 시트의 설정을 확인을 해볼게요. 시트는 일 대 일의 배율로 설정이 되어 있고 삼각법, 그리고 가로 사백이십, 세로 이백구십칠, 에이 쓰리의 크기로 되어 있습니다. 설정 문제 없습니다. 취소. 오른쪽에 View 팔레트 클릭을 하고 점점점 찾기를 클릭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연습도면 일 번 폴더에 있는 경첩 조립품 더블 클릭을 할게요. 그러면 View 팔레트 아래쪽에 불러올 수 있는 view의 형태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view를 불러오기 전에 레이어가 규격대로로 선택이 되어 있는지 먼저 확인을 한 이후에 그 다음에 등각 분해도를 시트로 drag and drop을 하겠습니다. 왼쪽을 보면 참조 설정에서 분해도 일 번, 분해도 이 번. 저는 지난 시간에 여러 개의 분해도를 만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분해도가 여러 개 나오게 됩니다. 분해도 일 번 선택을 할게요. 그리고 아래쪽에 표시 유형에서 모서리 표시 클릭을 하고 아래쪽에 시트 배율 사용 이 옵션이 체크가 되어 있으면 우측 하단에 현재 시트의 배율은 일 대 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시트의 배율을 따르게 되어 이 배율을 변경을 하고 싶다면 아래쪽에 사용자 정의 배율 사용 클릭을 하고 이 배율 값을 이 대 일을 입력을 하게 되면 실제 크기보다 두 배만큼 커지게 view를 배치를 하는 거고, 이 값을 일 대 이를 입력을 하게 되면 실제 크기보다 절반의 크기로 작게 축소를 시켜서 view를 배치를 하는 겁니다. 그럼 이 값을 일 대 일 점 삼을 입력을 해서 이 도면의 양식의 크기에 맞게 적절한 크기로 이 배율 값을 지정을 할게요. 그리고 나머지 변경할 거 없습니다. 확인. 그럼 왼쪽에 디자인 트리를 보면 시트에서 시트 형식은 도면의 양식이 작성이 되어 있는 종이죠. 아래쪽을 보면 이 도면 view는 우리가 방금 배치를 했던 이 view를 의미를 합니다. 이 파란색 점선을 드래그를 하게 되면 이 view의 위치를 이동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 view의 파란색 부품을 보니까 다른 면과 달리 이 구멍에 있는 면은 회색의 색상을 갖고 있죠. 이 면의 색상을 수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파란색 부품 오른쪽 버튼을 누르고 여기에서 부품 열기, 파트 열기를 클릭을 하겠습니다.
다른 면의 색상과 동일한 색상으로 이 면의 색상을 변경을 하기 위해서는 파란색 면을 먼저 클릭을 하고 여기에서 표현 복사 클릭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변경하고자 하는 면을 선택을 한 다음에 표현 붙여넣기 클릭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요소의 색상을 변경할지가 나오죠. 우리는 면의 색상을 변경을 할 거예요. 면 클릭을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도 면 클릭하고 표현 붙여넣기, 면 클릭, 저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닫으면 부품에서 수정한 것이 이렇게 도면에 반영이 됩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View Palette 클릭을 하고 새로운 view를 불러올 거예요. 만약에 아래쪽에 미리 보기가 보여지지 않는다면 새로 고침 클릭을 하고 여기에서 등각 보기를 불러오겠습니다. Drag and drop을 하는데 지금 수평, 수직으로 구속이 되어서 view가 불러와지죠. 컨트롤 키를 누르게 되면 그 구속이 끊기게 됩니다. 그럼 원하는 위치에 배치를 할 수가 있어요. 이 위쪽에 배치를 할게요. 그 다음에 이 등각보기 view의 표시 유형을 모서리 표시 음영 선택을 하고 시트 배율 사용하지 않고 사용자 정의 배율 체크를 해서 이 배율 값은 일 대 일 점 사를 입력을 할게요. 엔터. 적절한 크기로 축소를 시키겠습니다. 그리고 확인.